성균관대 정문 앞에서 포장마차를 15년 동안 했었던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성균관대 앞에서 토스트 장사를 15년 동안 하게 되는데 거기서 토스트를 하게 된 동기가 동대문에서 포목 장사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부유한 가정이었습니다. 제가 동대문에 터미널이 있을 때만 기억해보면 거기는 정말 장사가 잘 된 곳이었고 그쪽에 사는 사람들이 다 부자였어요. 서울 시내에서 동대문 쪽에 포목 장사하는 분들은 거의 다 부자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남대문, 동대문 뭐 이렇게 지하상가 그쪽으로 가면은 남자들도 그때는 거의 다 옷을 양복을 맞춰 입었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가서 다 옷감을 떠다가 양복점에다 옷을 맞췄거든요. 그런 시절에 거기서 그 장사를 했으니까 참 부자였던 분이 어느 날 남편이 퇴직을 하게 되고 퇴직한 남편이 외국에서 초기에 정수기를 가져다가 정수기 장사를 하는데 처음에 정수기가 우리나라에 썩 잘 팔리질 않았어요. 요즘이야 뭐 가정마다 사무실마다 직장마다 가서 보면 정수기 없는 곳이 없잖아요. 우리 교회만 해도 지하실 하나, 사무실 하나, 여기 교회 하나 이렇게 세 개나 있어요. 이 정수기가 그렇게 요즘에는 흔하게들 있는데 그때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외국에서 정수기를 가져다가 판매를 하는 업을 남편이 퇴직하고 하게 되는데 이게 그렇게 장사가 생각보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사가 기울기 시작했고 결국은 포목 장사까지도 내놓게 됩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딸마저도 참으로 어려워진 그런 병, 곧 뇌종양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고 결국은 어머니가 포목 장사를 못하고 남편 사업은 그렇게 해서 문을 닫게 되고 가정이 어려워지니까 성균관대 앞에다가 이제 포장마차 하면서 토스트를 팔기 시작합니다. 이 토스트 장사가 이로 인하여 한 15년 동안 장사가 되는데 이렇게 어려운 과정 중에서도 월 100만 원 정도 수입을 30만 원 월세 내고 50만 원 정도는 딸 뇌종양 치료비에 쓰고 20만 원 갖고 생활해야 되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에게 토스트를 팔 때는 다른 토스트 가게보다 더 많은 좋은 것들을 거기에다가 넣어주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정성을 들이고 그리고 더 큰 토스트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먹이기를 15년. 결국은 이 할머니도 이제 암이 걸려서 죽게 되어졌다는 그런 소식이 학생들에게 들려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사를 못하게 됐어요. 청주에 있는 요양시설에 이제 들어가게 되시고 결국 거기서 돌아가시게 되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이분이 몸의 모든 장기를 다 기증을 한 거예요.
이 소식이 들려지자 성균관대 학생들이 이 할머니의 소천 소식을 듣고 이들이 이 추모글을 자기 학교마다 이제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어떤 운동이 일어났느냐? 바로 이 할머니 가정을 돕고 또 이제 뇌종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그 딸을 돕고 해서 이 가정이, 할머니가 돌아가셨지만 학생들에 의해서 다시 가정이 회복됐다는 이야기가 한번 신문에 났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처럼 덕으로 심고 살아있으면서 내가 어렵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던 이 할머니의 삶이 젊은이들에게 도전이 됐고 젊은이들이 결국 이 할머니의 가정을 돕는 그런 일들까지 있어서 이런 일들이 신문에까지 났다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 교회 가운데도 지난번에 수요 전도에 우리 장로님이 나오셔서 제게 말씀하세요. 목사님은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목사님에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김경락 장로님 말씀이에요. 제가 오래전에 시신을 기증하기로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약속되어지면 그 주민등록증처럼 이렇게 증이 나오는데 그걸 제가 품에 항상 지니고 다녔는데 제가 요즘 몸이 예전처럼 그렇게 좋지 못하고 또 정신도 예전처럼 그렇게 맑지 못해서 항상 제 품에 지니고 다니는 이것이 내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 먼저 목사님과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제 아들에게 이걸 줘야 되겠습니다. 만약 제가 문제가 생기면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제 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교단 가운데서도 우리 노회 특별히 서기를 맡고 계신 우리 목사님 한 분이 계신데 저보다 나이가 한참 젊으세요. 우리 교회 전에 우리 박경자 권사님, 우리 명예 권사 임직하실 때 그때 오셨던 목사님 중에 한 분이세요. 그 목사님도 자기 몸에 지금 현재 목회를 하고 계시면서 장기 일부분을 떼어서 어려운 사람에게 기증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이 지금 한 십몇 년이 지났는데 많이 고생스러워하세요. 그러면서 그분이 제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제가 그 일을 한 것이 지금도 여러 곳에 제가 그 일을 한 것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그 일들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농촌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농촌 목회 가운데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거의 고아원처럼 그렇게 목회를 하세요. 그러면서 지난해 시골 목회 가운데 보일러가 지난해 2년 전에네요. 보일러가 터져서 보일러를 가동할 수가 없어서 많이 추운 가운데 지내고들 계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조갑수 장로님, 목사님, 우리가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보일러를 도왔어요. 자, 이것처럼 교회는요, 덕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가운데 협력자요, 동역자요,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삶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삶이 될까 고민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만 살다가 죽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없어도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덕목을 실천한 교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는데, 오늘 말씀 2절에 우리가 너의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그럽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편지할 때 이들을 기억할 때마다 감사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그들의 삶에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있었고 그들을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제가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이 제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가 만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지금 함께 교회 가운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게는 여러분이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될 줄로 믿고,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제가 낱낱이 알고 그 일들을 통해서 늘 내가 감사로 기도하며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잘 되기를, 풍성하기를, 지금보다 만배나 더 잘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키를 저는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3절 말씀을 통해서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그렇게 말하는데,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세 가지 덕목을 실천한 교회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덕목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개인에게나 세우신 평촌 양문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믿음의 전당입니다. 교회는 믿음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교회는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고 하는 우리 고린도전서 1장 9절의 말씀같이 우리가 여기 모여서 예배하는 결국이 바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모여서 수없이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수없는 많은 모임과 헌신과 봉사가 있어도 우리의 결국이 구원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에 있습니다. 꼭 믿으시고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바로 여러분이 섬기는 평촌양문교회, 이 교회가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기록된 말씀을 보면 여러 곳에 기록합니다. 많은 환난이 있었던 교회가 오늘 말씀 데살로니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시간상 다 성경을 오늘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데살로니가 전서 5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많은 환난이 있었던 교회다. 바로 교회가 항상 환난이 있었다는 것은 무엇 때문에 이 환난이 계속해서 이 교회 가운데 환난이 있었는가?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환난이 있을 수밖에 없었구나. 왜 이런 환난이 있었는가? 이 교회는 고집스럽게 믿음을 지켰던 교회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우리가 섬기는 이런 시대가 아니에요. 이때쯤만 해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유대교를 믿었던 유대인들이 유대교를 믿었던 그들의 가지고 있는 그 정신이, 그들의 신앙심이 결국은 예수에 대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부딪히는 일들이 수없이 많았어요. 왜 이상한 복음을 전하느냐? 사도 바울에게 왜 너희들이 듣지 못하는 이상한 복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 이단이 아니냐? 라고 하는 이런 일들이 바로 이때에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있었던 시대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아니 꼭 예수만 믿어야 됩니까? 왜 믿음의 결국이 구원이어야 됩니까? 땅에 살면서 복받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것과 부딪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그들에게는 고집스럽게 믿음을 지키기 위한 환난이 교회 가운데 많이 있었던 것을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다시 한번 믿음을 지키기 위한 믿음의 역사를 소화하기 위한 그런 아름다운 덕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13절의 말씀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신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오늘 이 시간 제가 말씀을 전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전하는 것으로 여러분이 듣지 마시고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을 전달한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면 여러분에게도 믿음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드려지는 귀한 말씀들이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으로 저는 전달하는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같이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에 세우신 평촌양문교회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이게 바로 믿음이 있어서 우리 로마서에 기록된 말씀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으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있는 믿음은 역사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오늘 믿음의 역사는 바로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이 하는 모든 환경 가운데 믿음의 역사가 드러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의 역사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역사는 뭐가 다르냐? 믿음의 차이입니다. 꼭 믿으시고 여러분에게는 믿음의 차이로 여러분 가운데 믿음의 열매, 믿음의 축복, 믿음의 결국 바로 영혼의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함께 모인 모두에게 이 믿음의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원하며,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 믿음의 역사가 있는 성도, 말씀을 듣는 자세가 다른 믿음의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오늘 양문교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아름다운 모습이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리며, 오늘 제목과 같이 세 가지 덕목이 있는 세 가지 덕목을 실천하는 그런 교회, 바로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래 나도 앞으로는 믿음의 역사를 기록한 사람이 돼야 되지. 내 후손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내 아버지가 또 내 할머니가 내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냐고 묻거들랑 너희 할머니는, 너희 어머니는, 너희 아버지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역사를 기록하며 사셨다고. 오늘 여러분 가운데도 다시 한번 여러분의 가문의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방신을 섬기려다가 이방신 가운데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주어진 기쁨으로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꼭 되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는데 보내는 이유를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이라 그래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믿음에 대해 위로받는 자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뭐가 있어서? 믿음이 있어서. 오늘 환난 중에 있으나 그들에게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을 위로함으로 말미암아 지금보다 더 큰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낸다는 거예요. 오늘 귀하신 우리 모두에게도 여러분의 믿음을 제가 위로합니다. 만약 지금보다 더 어려운 환경, 지금보다 더 훨씬 어려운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믿음을 제가 위로할 때 여러분 담대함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으로 승화되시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저는 여러분에게 뭘로 위로하느냐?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목사님 말씀하시면 제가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듣겠습니다. 그렇게만 말씀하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에서 하나님 말씀하신 걸 듣겠다면 제가 늘 여러분에게 권면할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축복입니다. 꼭 믿으시고 들으실 때마다 사람의 말로 듣지 마세요. 아멘. 저는 여러분에게 사람의 말을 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 믿음의 역사로 말미암아 말씀드린 것처럼 주간마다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있는 그런 교회 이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오늘 3절 말씀 한번 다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 말씀. 자, 두 번째로 기록된 말씀 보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러죠. 무슨 수고가 있어야 된다고요? 사랑의 수고. 그러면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께 뭐 해야 되겠죠? 사랑해야 되겠죠. 사랑하면 뭐 해야 되겠어요? 수고해야 되겠죠. 아멘. 싸우고 다투는 교회가 아니라 사랑으로 말미암아 수고해도 기쁜 교회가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은유리가 왔습니다. 은유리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기저귀를 치워줘도 사랑하기 때문에 기쁘지요? 아멘. 그게 바로 사랑의 수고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수고는요, 하면 뭐요? 불편하고요, 힘들고요. 여러분, 이 사랑의 수고는요, 해도 해도 끝이 없이 기쁨이 차고 넘치는 줄로 믿으시고 오늘 세우신 교회 가운데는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수고라는 말을요, 헬라어로 코포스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은 코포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자, 헬라어 성경을 여러분이 가지고 만약 보신다면 코포스라고 기록했어요, 수고를. 근데 보세요, 성경의 수고를 코포스라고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모든 수고는 에르곤이라고 기록해요. 그러면 왜 오늘 사랑의 수고만큼 코포스라고 기록하느냐? 바로 무거운 짐을 지고 끝까지 함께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상적으로 하는 모든 수고는요, 여러분 에르곤이라고 해요. 그런데 오늘 여기 수고만큼은 특별히 코포스라고 기록했으니까 여러분, 고통이 뒤따를지라도 끝까지 사랑으로 수고하라는 거예요. 뭐가 뒤따를지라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왜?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왜 사랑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고통 중에서 이기셨을까요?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수고는 뭘로 수고해야 되느냐? 사랑하기 때문에 고통이 동반된다 할지라도 그 수고를 끝까지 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세우신 양문교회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여러분 돌보며 끝까지 수고하며 끝까지 인내하며 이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데살로니가전서 2장 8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됨이라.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시간 수고한다면 그 수고가 여러분에게 힘들었습니까? 아니요. 저는요, 처음 만났을 때, 처음 만나기 위해서 약속했을 때, 만나러 가는 장소에 갔을 때요, 여러분 아무리 제게 어려운 환경이 주어졌을 때 그때만큼은 참 행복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도 여러분 수고하세요. 그러면 그 수고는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 귀한 시간에 두 번째로 오늘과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함께 하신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의 수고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다시 한번 사랑의 수고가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살전 5장 13절로 한번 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13절 말씀 봅니다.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교회입니다. 여러분, 덕을 행하는 교회, 그런 교회는 사랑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서로 화목한 교회가 바로 오늘 시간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섬기는 양문교회가 오늘 말씀같이 서로 사랑하며 서로 귀히 여기며 서로 화목한 그런 아름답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기쁜 교회로 이 시간 지금보다 만배나 성장되고 만배나 잘되는 교회로 승리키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걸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내가 사랑이 식어진다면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이 어떻게 그 뜻을 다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안 되지요. 여러분 달라고 떼를 쓰고 또 날마다 주어도 한이 없이 끝까지 끊임없이 뭔가 더욱더 내게 요구하는 그 자녀들이 사랑이 없다면 그것이 어찌 내게 그들을 요구를 다 들어줄 수 있겠어요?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내 간이라도 내어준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다시 말씀입니다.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우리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직분자들이 서로에 대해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 화목하며 귀히 여기며 사랑 안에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교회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록된 말씀, 오늘 3절에 또 말씀을 보시면 1장 3절에 이렇게 또 기록하지요. 후반절에 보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그렇게 말하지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소망 가운데 끊임없이 교회 나와 기도하고 예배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는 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산 소망이 있어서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은 세상 사람들이 얻어서 그 얻은 것으로 말미암아 세상 끝나는 그런 소망이 아니라 때에 이 땅에 살면서 다시 한번 주어진 일들을 우리에게서 주신 축복이라 믿고 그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산 소망이 되어져서 데살로니가 전서 4장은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부활에 대해서 또 주님이 다시 오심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산 소망은 뭐냐? 바로 주님이 땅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지금 이 시간도 승천하신 후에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시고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게 바로 산소망입니다. 그러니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가 가지고 있었다면 우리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예배를 많이 드려도, 아무리 많은 헌신이 있어도, 아무리 많은 믿음이 있어도 여러분 살아있지 않으면 교회는 죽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양문교회는 살아있어야 됩니다. 여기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소망의 인내를 그렇게 말하는데, 인내는 여러분 휘포모네라고 그래서 아래에 머물다 그래요. 무슨 무슨 아래에 머물다. 무엇 아래에 머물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아래 여러분이 머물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여러분이 믿으시고요, 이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 다시 오리라고 믿고 이 믿음 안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교회 가운데 모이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보세요. 부활이 없는 믿음은 헛된 믿음이고요, 살아있는 소망의 믿음은요 참된 믿음입니다. 오늘 양문교회 가운데 믿음은요 소망의 믿음, 참된 믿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인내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가 더디게 성장돼도 인내하며 내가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교회가 성장되기 위해서 내가 과연 얼마만큼 수고하고 있는가? 내가 교회가 성장하는 데서 얼마만큼 믿음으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이걸 점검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살전 4장 13절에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다른 이들은 소망이 없어요. 아무리 재물을 많이 얻어도 그 재물은 땅에서 끝이 나는 겁니다. 빈손으로 왔을 때 빈손으로 가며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소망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날마다 믿음 안에서 날마다 주어진 모든 것을 감사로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5장 14절 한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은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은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이게 바로 소망의 인내예요. 소망의 인내는 너희를 권면하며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고 약한 자들을 격려하며 믿음 없어 힘이 없어 지금 이 시간도 날마다 소망 중에 있는 자들에게 붙들어주는 믿음의 사람이 꼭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런 여기 약한 자들은요 어떤 자들이냐? 여러분 몸이 약한 자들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 믿음이 약한 자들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약한 자들을 만나거들랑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역사를 그들에게 본을 볼 수 있는 여러분이 꼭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우신 교회는 이 세 가지가 있는 교회. 첫 번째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 두 번째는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 세 번째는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항상 이 세 가지로 말미암아 많은 덕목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는 교회, 그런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 양문교회가 이처럼 외국이나 국내나 어렵고 힘든 곳에 그 요청을 거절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